형님들, 오늘은 빛깔부터 다른 생오리 숯불구이집입니다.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가족 외식에 가장 무난한 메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삼겹살, 돼지갈비, 그리고 횟집 또는 오리고기집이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뭔가 다른 고기에 비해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느낌과 호불호도 적어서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대부분 좋아하는 메뉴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리집을 자주 찾는 편인데요. 특히 숯불에 구워 먹는다고 해서 오리를 숯불에? 라는 생각에 호기심을 가지고 방문해봅니다. 매장에 들어서는데 일단 널찍한 주차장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만한 주차장이 또 있습니다. 일단 주차 걱정 없이 편하게 방문 가능할 듯 하고요. 가마솥에 누른밥, 오리고기집 치고는 이름이 좀... 그런데 매장의 규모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분위기는 휴게소에 있는 대형 식당 같은 느낌이고요. 새로 오픈함을 알리는 듯 외관은 깔끔하고 몇몇 화환이 눈에 보이네요. 창에 붙은 메뉴는 간단합니다. 숯불오리, 곤드레밥. 맛있는 거 하나만 잘하면 되지 다른 거 뭐 필요하겠습니까? 맛난 오리 먹으러 그럼 들어가 봅시다. 역시나 실내 널찍널찍하고 칸막이가 있어 식사하기 편할 듯합니다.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자리를 했는데 테이블이 조금 독특한 모양이네요.
네, 주문했습니다.
저희는 숯불 생오리 곤드레밥 세트 사만 팔천 원 주문했고요.
생오리랑 곤드레.
그런데 한 마리가 몇 그램인지 적혀있지는 않네요. 두세 명이 먹기 적당한 양이라고 합니다. 재료의 대부분이 국내산이네요. 좋네요. 이윽고 숯불 들어오는데요. 숯 좋고 오늘 맛난 고기 먹을 것 같습니다. 불판 올리는데 처음 보는 구조네요. 뭔가 전문점의 향기가 납니다.
아, 여기 테이블 넓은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바로 반찬 깔리고 오리 들어오는데요. 와, 오리 빛깔 보이십니까? 여기 메뉴에 양념도 없이 생오리만 있습니다. 고기에 자신 없으면 이렇게 못한다는 말이죠. 그 자신감만큼이나 오리 빛깔 너무 좋고 무심한 듯 톡톡 올려진 소금 조각도 맛있어 보입니다. 재료의 원산지도 그렇고 오리고기도 그렇고 나름 신경 쓰신다는 느낌도 있네요.
구워볼까? 야, 이거 고난이도다. 이, 여기 굽는 거.
자, 먹기 전 오늘의 문제 빠바
노루가 걸어다니는 길은 노르웨이.
아, 한, 진짜 이거 맞는 거가.
빠바.
이렇게까지 테이블을 개조를 한 거면 확실하다는 건데. 아, 뜨거라.
그리고 셀프바 살펴보는데 쌈채소들이 푸짐하고 싱싱합니다. 그전에도 쌈채소가 좋았지만 요즘은 더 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쌈채소 무한리필 가능한 곳은 꼭 챙겨두었다가 방문해보려 합니다. 옆에는 간단한 반찬도 추가 가능하고요.
이 계속 뒤집으면서 구워야 되는 거죠. 달라붙어가지고. 쌈채소 있어?
여기 채소가 엄청 좋아.
근데 좀 잘 구운 것 같아. 이거 계속 이렇게 덮듯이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다.
연기가 많이 나네.
덕이니까 덮듯이. 덕, 덕, 덕.
아재 그 천지다.
아줌의 개그다.
너무 재밌네.
이게 좀만 해도 막 연기가 엄청나네. 오리가 기름이 많아서 그런지. 오리고기 한번 보시죠. 숯향 은은하게 배이고 먹음직스러운 갈색빛에 몸에 좋을 것 같은 윤기 반지르르한 오리 기름 코팅까지, 특히나 고소하게 구워진 껍질 부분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야, 근데 오리고기 이래 숯불에 먹는 것도 흔하진 않은데, 그지? 좀 질긴가?
질겨?
약간 두꺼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생각만큼 막 부드러운 편은 아니네.
판이 잘못된 건가? 고기 잘못된
음, 맨날 이제 얇은 것만 먹다 보니까 그 식감을 기대해서 먹어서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고.
그거 우리 화명동에. 그거 우리 화명동에.
그거보다 좀 질기다.
질겨.
어, 맛은 있네. 일단 뭐 쌈채소가 무한리필이니까 좋네. 가격 대비해 요런 가격 요즘 잘 안 나오는데.
자릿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상차림비라고 하지?
자리채는 양아치가 받는 거고.
질긴 게 아니라 약간 쫄깃쫄깃 감성이네.
그 중간 어디다.
맛있는데?
맛 없다가 아니라
아, 식감이.
부드러워.
난 고기가 조금 두껍게 썰린 걸 수도 있고. 맛있네 근데.
오빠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게 또 하나 늘어난 것 같아. 오리.
아, 그건 오리까지는 아니다. 먹으면 좋겠지만 주기적으로 먹어야 될 정도는 아니다. 대패 정도만.
대패랑 또 하나 더 있었는데.
돼지갈비, 양념갈비? 아, 요즘은 이래 쌈 싸 먹는 데가 좋아.
늙어서 그렇다. <laughs> 늙어서 그렇다.
나도 좋은데.
근데 니는 쌈은 저번 오리집에서 한번 맛들여서 된 거 아이가?
아무래도 채소가 많이 들어가니까 좋은 것 같아.
약간 특별식 먹은 듯한 느낌이지.
딸내미 맛이 좀 어떻습니까?
밥은 나중에 먹어.
밥은 올 거야. 곤드레 밥은 밥 지어서 해주거든.
확실히 오리가 두께감이 좀 있어. 좋게 얘기하면 씹는 맛이 좀 있고.
불판에 구우니까 딱 하나 좋은 게 있네. 내가 원래 이게 오리한테 붙은 이 비계라 그러나? 이거 잘 못 먹었잖아. 씹히네. <laughs> 어.
모르고 그냥 먹네.
아니 식감도 잘 모르겠어. 약간 바짝 구워지니까.
아무래도 이런 것 때문에 오리 숯불구이가 잘 없거든. 얘가 기름 많은데 바로 이렇게 구워버리면 밑으로 타니까 연기 많이 나고.
나중에 혹시 이 집 판으로 바뀌는 거야, 해가.
아니란 보장은 없다. 근데 또 이래 무야 맛있긴 한데.
근데 확실히 좀 다르네. 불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네, 그지?
숯향 있지, 숯향. 어, 여기 말고 온천장에도 이제 한 마리 통으로 구워 먹는 데가 있긴 한데 그것도 갈라말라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를 먼저 와버렸네.
한 마리를 통으로 구워 먹어?
어, 뼈 있는 걸로 해가지고 숯불 닭갈비 스타일로. 한 마리가 몇 그램인지는 안 나와있지.
오백?
한 오백 되겠다. 근데 숯불에 밥까지 해가지고 사만 팔천 원이면 가격이 좋다. 양이 엄청 푸짐한 편은 아닌데 충분히 가성비가 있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양이 작으니까 딱 맞지만 잘 먹는 세 명이면 반판 추가시켜서 먹어도 되겠다. 네 명이 오더라도. 야, 바싹 굽힌 거 약간 까자 식감인데? <laughs>
또 그래 먹는 게 또 숯불의 매력 알겠나?
그러니까 비계가 비계 같은 느낌이 안 들어.
나 이거 밥 나오기 전에 다 먹겠네.
밥은 된장찌개랑 먹으면 되지.
그치.
곤드레 밥인데 뭐 어차피.
너무 통배추 아이가.
얘 배추 좋아해.
딸내미 쌈을 많이 싸무소.
쌈 계속 싸 먹었죠, 얘?
생오리 숯불구이라는 메뉴 자체가 참 매력적이긴 하다.
메뉴만으로도 충분히.
혹시 양념이 없, 없을 만한 이유가 있네. 여기다 양념을 할 수는 없겠다. 한 열 번 바꿔야 될 것 같다.
진짜 양념 구분 불상사다, 불상사.
근데 이거 생오리가 씹을수록 되게 고소한 맛이 있어. 희한해.
반찬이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몇 가지만. 뭐 물론 지금 구성에 이 가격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아쉽네. 밥 먹기 나오기 전에 다 먹었네. 밥이 늦는 거 아이가 이러면. 우리가 빨리 먹었다기보다.
근데 밥이 한 십육 분 걸리잖아.
시작한 지 한 이십오 분 됐어.
직원들 밥 시간 때문인가?
사만 원. 딱 여기서 그만두면 가성비가 나쁘지 않고 추가로 주문하면 보통 돼버리네.
십만 원?
그렇지, 십만 원대가 돼버린다. 반마리 하면 칠만 원.
반에 반마리. <laughs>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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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밥을 달라고 해야 되나? 저희 곤드레 밥이요.
달라고 해야 주는 거야? 아니잖아.
모르겠는데 안 주길래.
늦다. 삼십 분 지났는데 늦다.
삼 분. 삼 분요? 네.
오리고기 한 마리는 몇 그램인가요?
한 마리가 제가 들었을 때 육백 그램.
육백 그램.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우니까 화명동하고 생각해 봤을 때 양이 좀 적어 보이긴 한데
그건 또 양념이고. 와, 근데 진짜 고소하다. 고기가. 고기 육즙이라고 해야 되나? 쌈 싸 먹었을 땐 잘 몰랐는데 고기만 계속 먹으니까 고기만의 고소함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고기만 구워서 찬찬히 씹으면 고소한 오리 맛이 느껴져. 근데 지금 주문이 밀리거나 바쁜 시간이 아닌데 밥이 삼십 분 넘게 걸리네.
근데 어, 밥 시간이라서 그런 것 같다. 아까 직원들 전부 다 밥 먹고 있더라고.
아,
그리고 이렇게 우리처럼 세 명이 왔을 때 항상 반판을 시켰을 수도 있지. <laughs> 반판 왔을 때 하면 된다. 약간 이 느낌. 어, 근데 반판 시키면 많을 것 같다, 우리한테.
오케이. 둘 다 배부르니까 지금 내 혼자 다 먹어야 되는데 좀 많지.
그래 되면은 오빠는 배가 기분 나쁘게 부를 수가 있다. <laughs> 과하게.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 나는.
약간 모자라는데 뭐 밥 먹을 거니까.
그러는 동안 뭔가 들어오는데요.
누룽지는 어떻게 먹나요?
그냥 부셔서 뭐 드시면 돼요.
공갈빵 같기도 하고 익숙한 듯 하면서 약간 묘한 느낌의 비주얼입니다.
어, 솥밥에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그냥 이래 주는 건데 늦었네.
그러네, 나도 솥, 솥밥 해주는 건 줄 알았다.
그리고 밥에 반찬이 된장찌개만 있구나.
김치 하나도 없나?
어,
아, 저기 셀프 그거에 없어?
셀프바에도 김치 없었다. 맛은 있겠네.
향긋한 곤드레 향이 진동을 하네요. 양념장 넣어서 비벼 먹으면 어찌 맛이 없겠습니까?
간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오빠.
많이 해야
밥도 양이 그래 많은 편은 아니네. 거의 반공기 수준밖에 안 되네.
기름지냐?
참기름 넣어서 온 것 같다. 아. 그냥 솥밥 딱 나와가지고 밑에 누룽지를 우리가 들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너무 편리함을 강조하다 보니까 비주얼 면에서 <laughs> 어머 이러네.
삼십 분 걸릴 비주얼이 아닌데 삼십오 분 걸렸네.
맛있다 근데.
맛은 있네. 곤드레 잼. 어, 곤드레 향이 참 좋네. 곤드레가 부드럽고 그지? 참기름 향 많이 나고.
그러니까 이거를 저기서 직접 떠서 줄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떠서 먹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저 정도면 애초에 밥을 했을 때 밑에 기름을 두른 것 같은데.
기름 제법 많다.
오징어 젓갈 하나라도 나오면 되는 거 아니가? <laughs>
그치, 뭐 오징어 젓갈하고 무생채 정도만 나와도 김치나.
메인으로 승부 보겠다 이건가?
승부는 승부고 조금 더 좋아도 되잖아.
아니면 김치, 오징어 젓갈, 뭐 무생채, 콩나물 요 정도는 셀프바 해가지고 맞지? 반찬 저기 있으니까 먹으라고 하지.
그치?
아, 조미김이라도 나와야 된다 진짜. <laughs> 서운하네.
아, 공갈빵 느낌이네.
맛있어 보이노?
맛있다. 기름기 하나도 없고 바삭하게 담백하네.
아, 그래?
좋다. 아, 고소다.
칭찬 삼 단 콤보.
밑반찬 없어서 좀 불평을 해서 그런데 곤드레밥이랑 된장찌개랑 되게 조화롭지 않나? <laughs> 되게 맛있지 않나?
음, 맛있고 좋아.
약간 집된장 스타일이네.
집된장 스타일보다 가게에서 된장이라고 나오는 스타일이지. 약간 좀 짜은데 구수하고. 음. 곤드레밥하고 같이 있던 거네.
그러니까 안에서 직접 떠서 주신 거야. 어, 근데 누룽지 너무 맛있다. <laughs>
맞지? 누룽지 엄청 맛있지? 이러면 저기서 퍼서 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었네.
잘 만들었네, 누룽지를.
이게 장사하는 사람도 이거저거 안 해봤겠나 맞지? 하기 전에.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가마솥에누른밥 잘 먹었습니다. 제 느낌은요, 제대로다. 제대로 된 생오리구이, 제대로 된 숯불구이, 제대로 된 곤드레밥, 제대로 된 누룽지. 특히 누룽지는 전국 최고인 듯합니다. 주차장 넓고 식당 넓고 가격 부담 없고 외식하기 너무 좋네요. 조만간 또 방문할 것 같은데요. 이상 맛찾꾼이었습니다.